안녕하세요. 오늘은 감자채 볶음을 맛있게 짜지 않게 한번 해볼게요. 감자볶음도 너무너무 맛있어요. 숟가락으로 막 퍼먹고 싶어요. 짜지 않아서. 이월 달에 개나리를 하나 가지가 좀 있는 거를 꺾어다가 꽂아놨어요. 그랬더니 꽃이 이렇게 너무너무 이쁘게 폈어요. 때가 되면 꽃이 피고 그런 것도 참 자연의 섭리죠. 반찬이 없을 때 감자볶음을 채를 썰어서 한번 해보세요. 너무 맛있어요. 감자볶음도. 감자채는 너무 짜면 안 돼요. 심심하게 해갖고 계속 집어 먹게 만들으셔야 돼요. 그러면 너무 맛있어요. 당근도 감자 깎는 칼로 이렇게 싹 벗겨주시고요. 싹 다듬어 주세요. 청양고추 두 개도 꼭지 따주시고 청양고추랑 감자 세 개, 청양고추 두 개, 홍고추 하나, 당근 조금 이렇게 필요합니다. 감자 세 개를 채칼에다 밀면 금방입니다. 감자는 채칼로 이렇게 밀어서 준비하시면 되고요. 감자는 녹말 때문에 이렇게 물에다 헹궈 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 볶다가 달라붙어요. 당근을 조금만 채 썰어 볼 거예요. 당근이 조금 적은 것 같아서 조금만 더 넣을게요. 채를 썰어서. 요것만 썰어서 준비하시면 되고요.
청양고추 쫑쫑 썰어서 두 개 준비하겠습니다. 홍고추 하나 준비합니다. 쫑쫑 썰어서. 고추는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고요. 준비는 다 되었습니다. 팬에 올리브유를 한 큰술 넣었습니다. 감자하고 당근 썰은 거 이렇게 이제 볶아주시면 돼요. 너무 푹 익지 않고 약간 쌀각하게 볶아줄 겁니다. 그래야 먹을 때 식감도 있고요. 맛도 더 좋아요. 감자가 색깔이 맑아질 때까지 볶을 거예요. 익으면 맑아져요. 조금 더 볶아줘야 돼요. 아직 조금 덜 익었어요. 감자가 살짝 익은 것 같아요. 청양고추랑 홍고추 넣고 다시 볶아줄게요. 감자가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아요. 맛소금을 커피 스푼을 하나만 넣을게요. 잘 익었나 간은 맞나 한번 볼게요. 어우, 맛있어요. 간도 딱 맞고 알맞게 볶아졌어요. 이제 그만 볶아도 될 것 같아요.
조금 볶다가 이제 깨소금 넣고 마무리 할 겁니다. 간은 기호에 맞게 하셔야 돼요. 조금 짭짤하게 드시는 분도 있고 싱겁게 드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요. 처음부터 소금을 많이 넣으면 고칠 수가 없으니까 조금 넣고 싱거우면 조금 더 넣고 이렇게 하셔요. 감자채 볶음이 맛있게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맛있는 감자볶음을 접시에 한번 담아 볼게요.